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우리 교수님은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어, 보고 싶으셨죠?
음. 네, 음, 이만큼.
알만큼? <laughs> 아, 이만큼밖에?
이게 제일 큰 게 이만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음,
알겠어요. 그러면 어, 그만큼 보고 싶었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저도 교수님 이만큼 보고 싶었어요. 네. 네, 어, 저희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어, 그동안 이제 너무 오랫동안 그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이제 쭉 한번 또 이어나가 봐야 되겠죠?
네, 그러죠. 예.
네. 자, 오늘은 고대 한국의 풍경 제육 장 칠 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색을 입히고 무늬를 넣어 옷과 장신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쪽인데요. <laughs> 지금, 어, 그럼, 네, 아무래도 여자들은, 여자라고만 하기는 그렇지만은 아무래도 조금 화려하게 꾸미고 하는 거를 조금 더 여자분들이 많이 하니까 저는 옷과 장신구 지금 제가 보이시는 것도 그렇겠지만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렇거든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네, 네. 네. 음, 음, 음.
네, 그 시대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옷과 장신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성들이 머리를 드러냄으로써 다양한 형태로 묶어 올려 멋을 냈다. 여기에 여러 형태의 비녀와 꽃 모양으로 만든 보조 장식을 덧붙여 머리 맵시가 극히 화려하게 보이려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삼국시대 한국의 기본 복식과 관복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뭐 우리 복식은 에, 기본적으로 이제 저고리와 바지라는 게 기본 차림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당연히 저고리와 바지 차림이지라고 생각하지만 세계적으로 보면 저고리와 바지 차림의 사람보다는 치마 차림의 사람이 훨씬 어, 그런 사회가 많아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그 이제 문명이 시작된 지역들, 이제 아열대와 온대 기후 지역 사이에 많은 사회가 대부분은 치마가 주 복식입니다.
네, 음,
지중해를 둘러싼 로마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그 동남아시아라든가 중국의 그 황하에서 양자강 사이의 남부 지역 사람들은 다 치마 형태의 옷을 입었습니다.
네, 네, 네네,
그 실제로 저고리와 바지 차림이 일반화되어 있지는 않았다는 뜻이죠.
음, 네네,
저고리와 바지 차림은 목축이라든가 아니면 수렵 같은 어, 방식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경우에, 그리고 말을 타거나 빨리 달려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로 입는 복식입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상식적으로 따뜻하고 습도가 높은 지역에 사는 사람이 바지를 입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실제로는 몸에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땀이 많이 챈다든가 등등.
음, 네. 뭐 땀도 많이 차니까요.
삼국시대 이전부터 우리 민족의 조상들이 저고리와 바지를 입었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역사시대에 오면 우리가 이제 농경에 종사하지만 그 이전에 주업은 아마 사냥이거나 목축이거나 이런 활동이 많은 그런 형태의 삶을 살았다라고 봐야 됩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음.
저고리와 바지라는 것이 여성의 경우도 어, 그렇게 입고 그 위에 치마를 덧입은 거예요.
네. 음. 네네.
저고리와 바지를 기본 차림으로 하는 상태에서 이제 어, 사람들이 여기에 여러 가지 멋을 내는 것도 넣고 어떤 신분과 지위와 관련된 표현도 집어넣게 됐는데, 대개 이 복식에서 신분과 지위를 알 수 있게 하는 것이 전근대 사회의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네. 음, 네. 네. 네네.
특히 남자들의 경우에는 모자를 통해서 그 모자를 어떤 모자를 썼는가라는 걸 보면, 아, 이 사람은 직업이 뭐구나, 이 사람은 심지어 어느 종족의 사람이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네네.
지금도 중앙아시아의 많은 민족들은 모자를 보고 그 사람이 속한 가문이나 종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어, 네네.
모자가 그만큼 중요했다는 것이죠.
네.
근데 모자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머리에 상투를 틀고 그 상투를 덮는 데 사용했던 것이 이제 모자의 기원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우리 민족도 상투를 틀었던 민족인데, 이제 상투를 틀고 그 위를 덮을 때 우리 같이 이제 북방 문화와 관련이 깊은 사람들이 쓰는 모자는 보통 꽃갈 형태의 모자예요.
네. 그것까지.
살짝 끝이 뾰족하게 올라가는 꽃갈 형태의 모자인데, 고구려의 경우는 그런 모자를 절풍이라고 불렀습니다.
네네. 네.
근데 백제와 신라 사람들도 비슷한 형태의 모자를 썼지만 그 이름은 정확히 전하진 않습니다.
음. 네.
이 고구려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절풍이라는 모자를 쓰고 거기다가 깃을, 새의 깃을 몇 개를 꽂느냐로 신분의 높낮이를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아주 평민의 경우에는 이런 절풍이라는 모자를 못 썼어요. 그냥 상투 위를 두건으로 덮었고, 가로 불리는 일종의 그 지배 신분층에 속한 사람부터 이 절풍을 썼는데, 이제 아주 낮은 지배 신분에 속한 사람들은 그냥 절풍이라는 모자를 썼고, 높은, 예를 들어 대가라 불리는 신분층부터는 새 깃을 꽂았어요.
네. 네. 음. 네.
얼마나 많이 꽂느냐로 그 등급을 알 수가 있었고, 새 깃을 충분히 많이 꽂았는데 신분이 더 높다.
음. 네. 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은으로 만든 깃이나 금으로 만든 깃을 꽂아서 신분을 나타냈습니다.
와, 네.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전통적인 모자고요.
네네.
중국과 이제 교류가 많아지면서 중국식의 모자도 동방사회에 들어오는데, 이 중국식의 모자 중에 이제 책이라는 모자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책이요?
그거는 상투를 덮은 부분은 둥글고 뒷부분은 뾰족하게 솟는 부분이 있는데, 솟는 부분이 두 갈래면 보통 지금으로 치면 시장이나 군수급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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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이게 이제 책이라 불리는 모자고, 그 다음에 관이라 불리는 모자가 있는데, 관은 그냥 어, 네모지고 그런 모자예요.
네.
근데 이 관이라 불리는 모자는 아주 상급 귀족들만 쓰는 것이고요.
네.
이 관이라 불리는 모자 둘레에 라라고 해서 아주 고급스러운 비단에 색을 입혀서 덮는 게 있습니다.
네.
이걸 이제 외관이라고 그러는데, 이 외관의 라의 색깔이 흰색일 경우가 왕입니다.
네. 음. 오. 네.
그래서 이 라라는 둘레의 관을 쓴 그 색깔을 보면서 어, 왕인지 최고 등급의 일 급 귀족인지 이 급 귀족인지 이런 식으로 구분했어요.
네. 음. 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남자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신분을 나타냈고요.
네.
물론 옷도 당연히 예를 들어서 색이 많이 들어간 옷이다, 그럼 신분이 높은 거예요.
좀 화려한 거? 그쵸. 그렇게.
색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옷이다, 그럼 신분이 낮은 거예요.
네.
물론 재질도 다르겠죠.
음, 그럼요.
최고급 비단을 썼는지 평범한 삼베를 썼는지에 따라 등급의 구분이 쭉 되는 거니까, 저 사람이 저기 있는데 모자만 봐도 신분과 등급을 알 수 있고 옷을 보면 더 확실히 드러나는 거겠죠.
네. 네네. 음. 더 확실하게. 네, 그렇죠.
그래서 옛날엔 그랬겠지요 라고 하지만 요즘도 사실은 아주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고급 재질의 옷을 가지고 색을 보통 사람 쓰지 못한 색을 넣은 그런 옷을 입겠죠.
네. 어, 그럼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옷이라는 것이 멋을 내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어떤 신분과 지위에 있는가를 보여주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네네.
여자들의 경우는 보통 이제 상투를 안 트니까 어, 모자를 안 쓰고 어, 결혼하면 그 머리를 틀어 올려서 쪽을 진다 그러죠.
네. 네, 그렇죠. 조, 조끼.
위로 올렸습니다.
네. 아, 네네.
근데 이렇게 올린 머리도 신분과 어떤 지위에 따라서, 예, 그 사람이 속한 집단의 그 높낮이에 따라서 이 스타일이 많이 달랐는데, 이게 이제 헤어스타일이라는 건데, 제일 고급스러운 헤어스타일이 이제 고리 튼 머리라고 해서 고리를 둥글게 틀어서 머리에 올린 거예요.
음, 네네. 네. 네네. 네.
근데 이런 경우는 둥근 고리를 이렇게 틀어 올리는 건데, 이런 경우는 머리카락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는 가체라고 해서 가발을 썼습니다.
고리 등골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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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니까 고대에도 가발은 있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가발을 써서 머리를 화려하게 장식을 하고 거기에 이제 비녀를 꽂는다든가 아니면 어, 그 꽃 모양의 장식 같은 걸 꽂아서 화려한 정도에 의해서 그의 지위를 알 수 있게, 네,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네. 그쵸. 이런 것도 많이 꽂고 하잖아요. 네. 음, 네네.
삼국이 그 부분은 거의 비슷한데, 이제 이런 복식에 대해서는 뭐 어떤 색을 넣느냐라는 등급에 따른 분류 기준표가 통일신라 말기까지도 존재했고 그것을 지켜야 했습니다.
네.
근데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고 사실은 일본이나 중국도 어, 그런 거는 늘 규제가 있었고 규제를 넘어서는 것 자체가 신분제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히 그렇게 하지 못했죠.
네. 어디든, 그쵸. 네. 네네. 네. 음, 그, 그쵸, 그쵸.
예.
음, 그렇구나. 어쩐지 정말 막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전생이 화려한 걸, 어, 막 옛날 기억이 <laughs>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옛날에도 그쵸. 지금 우리가 미를 추구하거나 하는 게 그 어디에서나 하면 옛날부터 정말 그 사람은 태초에 태어날 때부터 미의 기준이란 게 뭔가 이렇게 처음부터 그렇게 누가 가- 알, 알려주지 않아도 만들어서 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음. 자, 네. 그럼 이제 다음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국시대 화장 도구로 어떤 것들을 사용했을까요?
여기서 이제 이 화장이라는 문제가 나오면, 어, 요즘은 그, 어, 생각이 많이 옅어졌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화장은 여자가 하는 것이다, 남자는 화장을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우리가 좋아요. 네,
그래서 전근대 사회에서도 남자나 여자나 다 화장을 했고요. 신분과 지위에 따라서 사용하는 고급스러운 화장품의 도구가 다 달랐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삼국시대에도 기록으로는 자세히 안 나와오는데 실제 고분벽화 같은 것을 보면 화장의 기법도 매우 다양하고 구체적으로 어떤 재료를 썼는지 화장을 어떻게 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네, 네네. 음, 음, 네네.
있긴 있는데 우리는 기록이 적어서 실제 사례를 찾으려면 중국 것을 참조를 할 필요가 있죠.
음, 네네네.
기본적으로 이제 당시 화장에서 기초적인 화장이라는 것은 얼굴이나 아니면 손, 어깨 이런 데다가 이제 분을 바르는 거죠.
네, 네. 음, 네네네.
보통 백분이라 불리는 건데, 이 백분의 재료는 매우 다양했어요. 시대가 내려올수록 이제 고급스러운 재료가 개발되긴 하지만 백분을 만들 때 제일 많이 쓴 거는 찹쌀가루 같은 것들을 쓰고요.
음, 오,
그 다음에 한때는 매우 하얗게 보이기 위해서 납 성분을 갈아가지고 가루로 섞어 넣는 사례도 있고, 그래서 그러면 사실은 피부에 굉장히 나쁘겠죠.
낫, 네. 음, 네, 그렇죠.
그렇게 기본적으로 백분 화장을 한 이후에 연지나 곤지, 특히 입술 연지나 볼연지 같은 것을 하고 이마에도 연지를 했는데, 이제 이런 연지의 재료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중에 고구려 후기에 와서 제일 많이 쓰인 재료는 잇꽃이라는 홍화씨라고, 잇꽃의 그, 어, 이걸 재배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즙을 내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다른 재료를 섞어 넣어 가지고, 어, 그래서, 어, 연지를 만들어서 조금씩 띄어서 입술에 바르기도 하고, 어, 볼에다가, 어, 바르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이런 것도 사실은 뭐 재료가 굉장히 귀하고 비싸니까, 어, 중국의 사례를 보면 오 세기에도, 어, 홍화를 특용 작물로 따로 재배해서 농민들이 수입을 높이는 매우 중요한 작물이어서, 이제 그 뭐 그거는 화장품의 재료니까, 음, 그런 재배법이나 연지를 만드는 법에 대한 상세한 기록들이 있어요.
네네. 어, 네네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네네. 음, 네네. 어,
그래서 아마 고구려의 벽화를 보면, 아, 실제 고구려도 그런, 어, 그 연지를 만들어서 보급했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제 화장하는 방식이 매우 다양하고 시대에 따라 변화가 있습니다.
네. 음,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어, 특히 이마를 장식할 경우에 이마 한가운데를 꽃 모양으로 장식할 때는 매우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서, 음, 고구려 것도 대여섯 가지가 확인되는데, 에, 중국의 경우는 뭐 그것이 크게 유행했던 당나라 때는 이 디자인 자체가 백 가지가 넘었어요.
네. 음. 네. 음. 네.
그, 그만큼 화려하고 전문적인 화장법에 대한 책도 있었습니다.
와. 음, 네네. 음, 네.
어, 그런 화장법 외에 그 다음에 그 눈썹 화장이라는 게 있는데, 아주 오래전부터 이천 년 전부터 눈썹 먹이라는 걸 썼어요.
음. 네.
어, 요즘에 이제 그 눈썹 문신처럼 눈썹 먹을 썼는데, 눈썹 먹은 그냥 쓰는 게 아니고 눈썹을 뽑아야 돼요.
네네네. 네. 어, 다요?
어, 뭐 다까지는 아니라도, 어, 눈썹을 좀 뽑아서 눈썹 먹을 칠했을 때 눈썹 먹의 화장 효과가 잘 드러나게 이렇게 하는 것인데, 어, 이것도 이제 시대에 따라 유행하는 색깔들이 다양했어요.
네. 음. 아. 네네. 네.
그래서 뭐 검은색도 있고 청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입술 연지도 사실은 검은색, 회색, 붉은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삼국시대라고 해서 뭐 요즘하고는 달리 아주 단순하게만 화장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네. 음. 네.
그만큼 그 시대에 유행하는 것들이 또 나름대로 개발이 되고 활용이 됐는데, 이제 참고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어, 백분을 바른다든가 입술 연지를 하는 것이 여성만의 전유물은 아니었다는 게, 남성들도 다 그렇게 했고, 특히 이제 귀족들 중에 어, 시를 읊고 이렇게 멋을 내는 사람들은 어, 몸에 백분통을 넣어 가지고 다녔어요.
네. 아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너무 더워서 이렇게 땀이 흐르고 이래서 얼룩이 생기면 얼른 백분을 꺼내서 바른다든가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네. 그래서 기생무렵이라는 말이 생겼나요? 어, 그, 그 보면 한량들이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시를 읽거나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왜 한량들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아, 그렇진 않죠. 왜냐하면 그거는 그 시대의 지식과 교양을 드러내는 수단이었기 때문에, 어, 그런 시를 잘 읊을수록 굉장히 학문이 풍부하고, 어, 뛰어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 유명한 뭐 당나라의 백거이 같은 사람은 재상으로 마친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도 굉장히 시를 잘 지었죠. 예.
음, 네. 그거 말고 그냥 말을,
아, 그건 다른 얘기예요. 그거는 자꾸 오, 요즘 사회에 지나치게 대중화돼서, 어, 어떻게 보면 격이 떨어진 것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네, <laughs> 음, 네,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음.
음, 예, 보면 오늘 교수님도 이렇게 메이크업을 좀 하셨잖아요.
네.
네, 오늘 분 잘 먹으셨어요. 네.
네. <laughs>
<laughs> 그 꾸미는 거를 남자분들이 남자들도 굉장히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남자들도 이렇게 색조나 이런 것도 많이 했나요?
어, 그, 어느 정도 수준까지인지는 확인되지 않지만 그 시대의 기록에 보면 남자 화장의 사례가 특히 중국의 강남 지방의 경우는 화장한 정도가 너무 심해서 어, 중국의 화북 지방, 지금의 북중국 사람들이 남쪽 사람들을 흉보는 얘기도 나옵니다.
네. 네. 어, 네.
저 사람들은, 예?
어,
그 무예를 익히진 않고, 어?
네. 치장하는 데만. 네.
화장을 너무 많이 하고 향을 너무 많이 뿌려서 남자 같지가 않다.
음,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안씨가훈이라는 책에도 나와요.
아, 네.
예.
음, 그때나 지금이나 뭐 다 별반 다르지 않군요.
음흠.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삼국시대에 사용한 장신구의 종류와 남아있는 기록은 무, 무엇인가요?
예. 이것도 이제 우리가 지금의 상식과 대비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장신구도 남자 여자가 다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네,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오래된 무덤에서 귀걸이가 나왔다.
귀걸이. <laughs>
그럼 이건 주인공이 여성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네네, 맞아요.
왜냐하면 남자나 여자나 다 귀걸이 했으니까.
네,
어, 다만 이제 그 장신구를 만드는 재료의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네네.
그래서 뭐 장신구라는 게 사실은 뭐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처럼 목걸이도 있고 귀걸이도 있고 팔찌, 발찌, 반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네. 반지? 네.
그리고 반지를 낄 때도 아주 높은 신분의 사람들은 열 손가락에 다 반지를 낍니다.
음, 네네네.
어, 근데 이 재질이 문제가 있어요. 이제 왕족만이 황금으로 된 걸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어, 박물관 같은 데 이제 황금으로 된 장신구가 많이 있으면, 아, 신라 사람들은 이렇게 황금 장신구를 좋아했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어, 신라 사람이든 아니면 뭐 고구려나 백제나 뭐 중국의 그 다른 지역 사람이든 기본적으로 황금 장신구는 왕족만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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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정말. 네.
음, 유목민족들도 마찬가지고, 어, 황금이라는 것이 변하지 않고 또 영원히 그 색깔이 가지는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 있는데, 이 황금이라는 거는 아무나 사용을 못했어요.
음, 음, 네네. 네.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사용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왕족만. 음.
음, 네.
그래서 뭐 유목민족 중에서 징기스칸 가문을 황금 가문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최고에게만 적용된 것이 황금입니다.
음, 네. 네.
이 신라의 경우에는 음, 마립간이라 불리는, 이른바 이제 우리말로 바꾸면 대왕인데, 마립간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오 세기경에 이제 왕을 많이 했는데, 차례차례 그 시기에 보면은 그 마립간으로 불리는 이제 신라 김씨들, 지금으로 치면 경주 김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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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주, <laughs> 경주 임씨.
어, 이 사람들은 다 황금으로 된 장신구만 사용을 했습니다.
네. 어, 네네.
아무리 어리건 나이가 들었건.
네.
그래서 만일 작은 무덤이라도 그 무덤에서 황금제 장신구가 나왔다.
음,
그러면 그 사람은 백 퍼센트 왕가의 사람입니다.
뭔가, 네. 음,
근데 등급이 높다, 그래도 우리 왕가 다음으로 우리가 고급스러운데, 이렇게 얘기하는 진골 가문이라 할지라도 어, 왕가가 아니면 황금을 쓰면 안 됩니다.
네. 황금을, 네.
그건, 그거는 역적이죠. 예.
음, 네.
왕가에 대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거기서 나오는 것이 금동제거나 은제다, 그러면 이제 왕가가 아닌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등급을 구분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이 장신구입니다.
네.
그러면서 장신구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에, 이제 이 유목민족이든 뭐 이런 삼국시대의 사람들이건 이제 그런 장신구가 얼마나 화려하게 존재하느냐에서 그 가문의 격을 알 수 있는데, 어느 순간 이 황금 장신구들이 사라집니다.
음, 네네. 네. 왜요?
어떻게 사라지냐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불교가 일반화돼서 어, 사람들이 이제 부처님께 절을 하고 예불을 드리면서 정토왕생을 구한다든가 그렇게 되면 어, 결국은 가장 가치 있는 것에 가장 가치 있는 물건을 어, 적용을 하는 거니까 불상을 만들거나 아니면 불교 사원을 장식하는데 황금을 쓰기 시작해요.
네네. 음, 네네. 네. 음, 네. 아, 네네. 네. 음, 네네.
그러면서 이제 신라의 마립간 시기도 끝나고 왕의 시기로 가는데, 그 전환기에 황금 장신구들이 사라지고 대신 예, 사원이나 불상 같은 걸 만드는데 황금들이 쓰이게 됩니다.
네. 음, 네. 불상. 음,
그래서 황금의 시대는 마립간 시기를 끝으로 끝나요.
끝, 끝났다.
예, 예.
아, 그렇구나. 어, 장신구란 게, 근데 지금 보면은 가장 이렇게 그 많이 남아있는 게 귀걸이잖아요.
예, 네.
그쵸? 어, 귀걸이. 남자들도 귀걸이 이렇게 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치렁치렁한 것들도 굉장히 많이,
아, 있습니다. 귀걸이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어, 이 귀걸이는 이제 두 종류예요.
네.
하나는 피어싱을 해서 쓰는 게 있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집어서 걸어버리는 게 있어요.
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신라의 황금 장신구 귀걸이 중에서 굵은 고리는 생각해보세요.
네네. 네.
그걸 어떻게 피어싱을 하겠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거는 거고, 가는 고리는 피어싱을 합니다.
딱, 네. 네.
그리고 귀걸이를 반드시 귀에 거는 데만 쓰진 않아요.
네.
어, 황금 보관, 황금관이죠. 금관의 장식으로 드리우기도 합니다.
네네.
금관의 장식으로 드리우는 어, 귀걸이는 일반적으로 드림이 이렇게 내리는 부분, 그 드림이 매우 길어요.
네. 엄청 길겠죠.
네, 매우 긴데, 어, 그런 것 외에도 이제 그 디자인의 변화가 계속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초기에 비교적 디자인이 단순한 것들은 대개 고구려의 영향을 받아서 처음으로 신라인들이 만들던 황금 귀걸이들이고요.
음. 네. 음, 네. 네.
그 시기가 지나면 신라인들이 스스로 매우 정교한 금속공예의 기술을 가지고 아주 화려하게 말할 수 없는 신라 특유의 황금 귀걸이들을 만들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네. 응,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성기 신라의 황금 귀걸이들은 신라 장인들이 예, 스스로 개발해낸 기술로 만들어낸 것들이죠.
네. 네.
음.
어우, 참 하고 싶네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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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너무 좋아해서 이런 거 막 하고 싶네요. 아, 네. 오늘은 네, 옷과 장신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네, 알면 알수록 좀 옛날에나 뭐 지금이나 뭐 사는 건 별반 다르지 않다. 항상 그런 거를 더 이렇게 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정말 마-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옛날엔 또 이렇게 살았겠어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 알면 알수록 지금의 생활이 어떻게 보면 그때부터 이렇게 전해져 어, 조금 더 발전했을 뿐이지 나 다 똑같았다.
음, 음, 그렇죠.
사람 사는 건 그쵸?
음,
네, 오늘도 너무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왜 이렇게 아쉽죠?
음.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은.
아, 예. 이어진 시간이 있으니까 너무 아시죠?
어, 그쵸.
아쉬워하지 마세요.
음, 다음번에도 이렇게 화려하고 예쁘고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 해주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오락가락하고 있는데요. 원래 아침에 구 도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밖에 기온이 이십 도가 좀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환절기, 네, 감기 조심하셔야 되겠죠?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수님 기억나시죠? 조대 구합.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앞에 보고 한번 하시는 거예요.
아, 해볼까요?
자, 시작. 네.
조댓 구알.
네, 맞아요.
음.
만간부.
그리고, 음.
네, 만간부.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조댓 구알 만방부. 예.
<laughs> 안녕.